약간 힐 안, 이 친구, 야, 이 야타 모이라 오리사 이거 맞냐 이거? 뭔가 괴상한데 포지션이?
장문철 TV.
점수 때 골드 3. 처음엔 애쉬였는데 상대 위도우한테 헤드 맞고 바로 한조로 바꿨대요. 양학러인가 생각 들어서 한조로 계속 위도우를 견제했대. 탱커 픽 변경 이후에 고속도로가 났대요. 자, 3경 유지에서 탱이 힐 겁나 안 들어오네 치니까, 자, 모이라가 제냐님 우리 팀 이해도가 없어. 힐이 안 들어온, 아, 나 잠깐만. 야타가 왠지 아나 존나 자리를 멍청하게 잡으니까 그렇지. 야타가 좀 시발 죽여라 6kill. 자, 모이라가 아니야, 탱은 아까보다 훨씬 잘하고 있어. 탱커가 딜러 보고 그 소리 하던가. 모이라 혼자 컷이 어렵지. 아니야, 잘하고 있어 오리사. 버티기만 하는 것도 잘한 격. 밀어봐봐. <laughs> 내가 힐 밴 넣어서 도움 줄게. 자, 야타가 자, 한조야 이러고, 자, 탱커도 하 딜러들이 문제임. 그러니까 자, 모이라가 알고 있음. 서든해 병신들아. 자, 탱커가 하지 말자 답 없음. 모이라 앞에 딜러들 슈팅 지면 탱을 잡든 해야 되는데 딜러들 하는 법을 모르는 것 같아. 진짜 아저씨 같아. 아, 일단 상대 위도우가 양학로인 줄 알았다고 하니까 위도우를 좀 볼게요. 여기가 어디라고? 골드 3.
고요함을 꿰뚫는 한 발.
골 3은 아닌 것 같아. 대박. 엄청 막 진짜 고티어 양학까지는 아닌 것 같고. 아, 야타를 볼게요. 야타도 양학인지 아닌지. 이 친구도 이 티어에 있을 친구 아니네. 그러니까 둘 다, 그러니까 그 포지션을 엄청 잘한다가 아니라서 그냥 다른 포지션 돌리고 있는 걸 수 있는 것 같아.
그대 길에서 너무 멀리 벗어났어. 형제.
아무튼 둘 다 골3 친구들이 느끼기엔 잘하는 친구들입니다. 야타 잘하네.
저격수.
아, 발로 뻘구고.
의욕이 불타오르.
아이고. 근데 이게 모이라가 이러면 좀 탱이를 봐야 되는데 모이라가 자기가 뭘 해야 되는지 모른다. 그냥 모이라를 하고 있네.
그대를
이게 그나마 지금 야타가, 얘도 내가 봤을 때 이 티어는 아니야. 네, 야타가 그나마 변수를 잘 내서 막고 있었어요.
도전의 순간이 왔.
야타는 저렇게 돌아서 결과물을 내니까 상관이 없는데 모이라는 그렇지 않는데 쓰잘데기 없이 돌아가지고 문제야. 제보자분은 지금 탱커 이슈가 크다고 하셨지만 제가 봤을 땐 모이라가 힐을, 탱이를 봐야 되는데 마치 페어 힐러가 야타가 아니라 아나가 있는 것 마냥 플레이를 하니까 앞라인 힘이 지금 너무 없어서 지금 똑같은 패턴으로 밀려요. 탱이 죽어서 밀려. 얘는 진짜 힐러라고 지금 자각이 없어. 이게 옆에 있는 힐러가 뭐 주노, 바티, 아나 이런 애들이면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우리 이렇게 해야 되고 모이라가. 근데 옆에 페어 힐러가 야타고 야타가 계속 flanking해서 킬 내는 거 봤으면 오리사 옆에서 내가 그냥 힐만 해야겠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의미도 없이 계속 사이드 돌아가지고 탱커가 그리고 심지어 잘하지 않아요. 탱커 하신 분이 잘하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이게 두 개가 합쳐져가지고 최악의 결과가 난 거죠. 모이라도 힐 안 하고 탱커도 못하니까 한조 하신 분이 킬을 못 내진 않았네. 저 정도 킬 피드만 내도 솔직히 한조는 그냥 적당히 1인분 했거든. 탱커가 왜 힐 달라고 쳤는지는 알겠어요. 탱커도 못했어. 근데 이제 탱커의 실력 이전에 힐러 조합이 너무 별로고 심지어 힐도 안 줬으니까 힐러 문제가 더 크긴 하지. 순간 힐 안, 이 친구가 참, 이 포지션이 맞을까? 난 의문이야. 야, 이 야타 모이라 오리사 이거 맞냐 이거? <laughs> 뭔가 괴상한데 포지션이? 탱이 아무튼 왜 힐이 안 들어온다고 쳤는지는 알겠어요. 모이라가 제일 나쁜데? <laughs> 종합적으로 보면. 이게 결과적으로 이런 흐름이 된 게 탱커는 힐이 안 들어온다고 느끼니까 점점 더 뒤로 가고 야타는 쟤네 나보다 에임 구리니까 더 앞으로 가니까 이런 최악의 결과물이 나온 건데 야타의 마인드를 떠나서 어쨌든 야타가 flanking에서 그만큼의 결과물을 내고 있으니까 이건 사실 모이라 하신 분이 이렇게 좀 무의미한 모이라를 할 만한 지금 조합도 아니고 상황도 아니거든요. 아나라든지 뭐 바티스트, 주노, 그러니까 이런 좀 중장거리 힐이 되는 안정적인 힐량을 커버할 수 있는 영웅을 들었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이겼을 거야. 왜냐면 상대는 위도우메이커 한 명 잘 쏘고 있는 건데 한조님이 어느 정도 막아주고 있고 야타가 지금 킬을 엄청 내고 있어서 그냥 무난하게 poking 구도가 됐으면 1팀이 이겼을 텐데 모이라 하신 분이 그 요구 힐량을 못 채우다 보니까 그냥 1팀 조합이 되게 이도저도 아니게 힐 못 받는 조합이 돼버렸어요. 근데 제가 그래서 항상 드리잖아요, 말씀. 힐러가 둘 다 이렇게 뭔가 힐에 굉장히 문제가 있는 영웅들을 들어버리면 나머지 탱커랑 딜러가 손해를 본다니까?
그러니까 야타는 힐량이 센 영웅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화의 구슬을 쪼개서 달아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한 명을 케어하는 데는 좋은 영웅이지만 전체적인 절대적인 힐량이 부족해요. 야타로 본대 힐을 혼자 못 봐요. 힐량 부족해. 근데 이제 모이라는 힐량은 괜찮아. 근데 얘는 조건부 힐이잖아요. reach가 짧고 힐을 하려면 게이지를 채워야 되잖아. 그러니까 얘는 좀 뭉쳐서 앞에서 난전 벌일 때는 얘가 힐량을 담당해줄 수 있는데 본대 힐량을. 지금 문제는 뭐예요? 우리 팀 poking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아군 팀은 poking이가 뒤에 늘어져 있는데 자기가 게이지를 채우려자니 앞이나 사이드를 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군 힐을 해줄 수가 없는, 그러니까 최악의 구도가 된 거야. 그래서 아무튼 힐러 하실 거면은 무조건 좀 조합 이해도가 있으셔야 돼요. 이렇게 조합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놓고 이제 힐이 안 들어오는데 이거를 힐러 조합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버리면 이런 이슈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자, 모이라가 탱 옆에 붙어서 탱커에게 힐을 채워주잖아요. 지금 탱커도 너무 이거 탱커 너무 뒤로 간다. 겁에 질렸다. 지금 모이라 옆에 붙어있는 거. 자, 그럼 탱이 유지가 돼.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히려 다른 쪽에서 우리 팀이 이기니까 봐봐요. 모이라가 지금 봐봐. 모이라가 탱커에게 붙어있는 것만으로도 싸움이 계속 이기고 있잖아요. 이 모이라 하신 분이 더 이상 가출할 곳이 없으니까 오리사 옆에 있단 말이에요. 이 사람 진짜 리얼 순수해. 순수하게 자기는 모이라라서 게임을 그렇게 했던 거고 탱커가 힐이 안 들어온다고 하니까 탱 옆에 붙어서 힐 주고 있는 거야. 그니까 당연히 탱이 아까보다 잘하고 있겠지. 모이라 하신 분이 힐을 주니까. 모이라가 아 내가 탱이를 봐야 되는구나만 알아도 게임이 이렇게 바뀐다고. 한조 왜 내려갔어? 왜 내려갔어? 왜 내려갔어? 야, 메르시가 솔저 잡았다. 한조가 킬 못 낸다. 조대다 이거. 위도 왔다. 이제 위도한테 한조 죽는다. 한조는 왜 내려갔으며 솔저는 발키리 킨 메르시에게 잡혀버렸다.
Personne ne chasse à mon regard.
아, 위도 프리 딜 열리면서 졌어요. 솔저가 너무 허무해갖고 한조님이 마지막에 방심해서 내려온 게 너무 아쉽네요. 그래서 아무튼 한조님은 제가 봤을 때 그나마 위도우를 잘 억제하고 있었는데 힐러 라인의 조합과 운영이 좀 아쉬웠다 정도로 넘어가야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이걸 보면 이분이 악의를 가지고 일부러 힐 안 준 게 아니라 그냥 조합 이해도가 없어서 그래. 힐러를 하실 거면 힐러 조합을 보고 아 내가 탱일 좀 봐야겠다, 내가 본대에 있어야겠다 정도는 아시는 게 진짜 좋아요. 지금 그거를 이 모이라님이 세 번째 경유지에 깨달으니까 구도가 확 바뀌었었잖아요, 잠시나마. 근데 이거를 첫 번째랑 두 번째 경유지에 아셨으면 아마 3점까지 안 밀렸겠죠. 더 잘 막아서.
우린 모든 것을 갖췄다. 집중력을 잃지 마.
모이라 아저씨 에임이 나쁘진 않은데 못 살아서 모이라 했나 보다. 포지션이 안 좋다. 에임은 생각보다 괜찮은데? 근데 포지션이 개활지에 있어서 그렇지?
거짓말로
재장전한다.
아이고.
그래서 야타가 잘하고 상대는 메르시라, 아이고. 아유, 탱이 그냥 윈스턴 하지. 이거 자리야 들어가지고 이거 메이한테 계속 갈리고 가다가 뒷라인 잡히고 이거 아유 큰일났다 이거. 근데 이게 딜러만의 이슈는 아니죠. 솔직히 아나가 너무 죽었고, 그러니까 상대탱이 내절해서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못 밀고 있잖아요. 4대 5인데도. 왜냐하면 여기에 어떠한 압박을 아무도 안 주고 들어가거든. 왜냐하면 여기가 수비치기 막기가 되게 좋은 곳이에요. 여기 가운데 다리도 이쁘게 있고 좁은 1층으로 상대가 계속 지금 들어오고 있잖아요. 특히 힐러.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있는 메이나 뭐 위도우메이커한테 지금 계속 이쪽 라인에서 죽잖아요. 저희가 다시 보기 봤는데 여기 막 여기서 아나 죽고 아나 죽고 아나 죽고 탱 죽고 하면서 밀잖아요. 여기를 어떻게 밀어야 되냐면 여기를 2층을 일단 뛰어가서 여기를 미는 게 제일 좋은데 지금 2층 올라갈 수 있는 딜러가 마땅히 이제 혼자 올라가는 애들밖에 없으니까 뭐 탱커가 올라가는 건 아니니까 아예 일로 각을 넓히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힐러도 아무 생각 없이 상대 딜러가 뻔히 여기 있는데 일로 가다가 죽지 말고 차라리 여기 안쪽이라도 쓰든가. 쓰레기촌 첫 번째 경유지 공격할 때 기동성 있는 조합으로 밀고 들어갈 거 아니라 아예 poking 형태의 조합으로 운영을 하려면 이쪽 라인을 많이 쓰거든요, 여기. 왜냐하면 일로 가면 여기서 이제 이쪽을 아예 다 밀 수 있잖아요. 이쪽으로 각 넓히기도 쉽고 이쪽으로 각을 넓히잖아요. 그래서 일로 땅을 전개하잖아. 그럼 여기 2층이 다 보여. 요즘은 여기 엄폐물도 추가로 이렇게 생겨가지고 일로 라서 일로 뒤쪽 라인까지도 충분히 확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쪽 라인을 많이 써보세요. 여기 계단 이용해서 일로 올라가면 이쪽 일직선도, 그러니까 여기 지금 적들이 다 여기 있잖아요. 보이죠? 여기 멤버도 지금 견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니면은 요 안에 건물 공간이라도 좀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쪽을 쓰는 게 되게 커요. 지금 한조님도 여기로 올라가니까 메이한테 죽는 거예요. 여기 쓰면은 안 죽어. 적어도 피할 수 있잖아요. 여기 엄폐가 있잖아요. 뭐 제일 좋은 건 사실 그냥 윈스턴 같은 거 골라서 여기 뛰어서 먹어주는 거긴 한데 지금 그런 조합은 아니니까. 그래서 아무튼 이 게임 진 거에 뭐 딜러만의 이슈가 있는 건 아니고 제가 봤을 때 이제 수비 때는 모이라 하신 분의 이해도 이슈가 좀 컸었고 공격 때는 탱커도 좀 아쉬웠고 그걸 좀 전체적으로 아쉬운 거죠 이거는 뭐. 근데 이것만 봐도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남들이 가지 않는 루트로만 가도 진짜 큰 거 하는 거예요. 낮은 티어에서 생기는 대부분의 문제는 결국 안 좋은 곳으로, 그러니까 화물 옆에만 붙어있어서 생기는 이슈가 되게 많거든요. 결국 핵심은 화물이 가는 곳은 다 안 좋은 곳으로 가요. 화물이. 화물은 항상 별로인 곳으로 가. 보면은 여기도 그러니까 이런 협곡 형태, 굴다리 형태로 가는 거 당연히 수비가 막기 쉬운데 여기로 가서 죽으니까 당연히 게임이 힘든 거예요. 보시면은 이런 굴다리나 협곡에 한 군데쯤은 이런 편안한 곳이 있습니다. 예. 이런 옆길, 뭐 2층 이런 곳을 사용하셔야 게임이 훨씬 편해지는 거예요.
탱과 힐이 싸우다가 갑자기 탱힐 동맹 맺더니 딜러 차이라며 제보자한테 정치함. 힐러 조합의 중요성과 쓰레기촌 1 경유지 poking에 대해 다룹니다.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